샬롬. 사월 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새롭게 허락하신 날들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에 시편 말씀을 읽으며 다 함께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어, 소개할 시는 윌리엄 바클레이의 어, 기도를 들어 주소서라는 시입니다. 먼저 시를 한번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오 하나님, 나를 기억하고 위에서 기도해주는 나의 부모와 가족과 친구들과 사랑하는 자들을 축복하시기 원합니다. 아무도 자기를 기억해 줄 사람이 없고 또 그들을 위해 기도해 줄 사람이 없는 자들과 노약자들과 외롭고 쓸쓸한 자들과 사랑할 대상도 사랑해 줄 사람도 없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내가 특별히 기억하여 기도해야 할 질병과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과 그의 삶이 지금 위기에 처해 있는 자들, 그리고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는 자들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 참회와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는 자들, 그리고 절망 가운데 빠져 있는 자들에게 긍휼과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이 시간 내게 당신의 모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과 나의 모든 죄를 회개하는 마음과 당신 안에서 참다운 평안을 누리는 마음을 허락하옵소서. 당신의 사랑에 의지하여 간구하오니 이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를 지은 윌리엄 바클레이는 개신교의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진, 특별히 성경 주석으로 많은 은혜와 영향을 끼치는 분입니다. 윌리엄 바클레이는 성경 주석들을 통해서 개신교의 목회자나 또 평신도들에게 좋은 말씀을 풀이해 주는데, 특별히 그는 스코틀랜드 출생으로 글래스고 대학과 독일의 마르부르크 대학에서 신학과 고전학을 공부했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부터 목회를 시작해서 천구백육십 년까지 글래스고 근처에 있는 트리니티 교회에서 목회를 하면서 또 모교인 글래스고 대학에서 후학을 위해 가르쳤습니다. 특별히 그는 성서신학과 코이네 희랍어를 강의했고 또 성서신학 비평학을 담당했습니다. 평생 신학과 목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친 그분 윌리엄 바클레이는 총 오십여 권에 이르는 저서들을 많은 사람들이 읽고 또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저서 중에 천구백오십구 년에 완성된 The Daily Study Bible이라는 전 열일곱 권 되는 구약과 신약의 주석집이 있는데, 이 주석집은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읽은 주석이 된다고 합니다. 저도 이 주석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정말 그 문장이 간결하면서도 깊이가 있는 좋은 주석입니다. 어, 그 외에도 성령의 약속, 바울의 인간과 사상, 사도신경 어, 강해, 어, 초대교회 생명력, 기독교 윤리 강해 등 어, 많은 어, 저서들이 우리나라에 또 세계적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그의 시 기도를 들어주소서, 어, 여기에서 우리는 한 영혼을 향한 간절한 기도를 어, 읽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주위에 있는 가족들 또 지인들 뿐만 아니라 이 땅의 연약한 자들을 위한 중보기도, 그 기도의 내용이 우리의 마음에 큰 울림을 줍니다. 오늘 그 표현에 보면은 아무도 자기를 기억해 줄 사람이 없고 또한 그들을 위해 기도해 줄 수 없는 사, 사람들을 위한 그 기도, 이 표현이 참 좋습니다. 그들은 노약자들과 외롭고 쓸쓸한 자들이고 또 사랑할 대상도 사랑해 줄 사람도 없는 그러한 사람들.
그들은 질병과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이며 그의 삶의 위기에 있는 자들, 또 죽음을 눈앞에 둔 자들, 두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 참회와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는 자들, 그리고 절망에 빠져 있는 자들입니다. 누군가가 기도가 필요한데 기도해 줄 사람도 없고 그들을 기억하는 사람도 없는 사람을 위한 중보 기도가 너무 중요한 것이죠. 오늘 본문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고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우리를 하나님을 아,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바 아버지로 부르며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겁니다. 그 특권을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족뿐만 아니라 특별히 고난당하는 자, 연약한 자, 절망에 빠진 자들, 누구도 기억하지 못하는, 기도해 줄 수 없는 그들을 위해서 그 특권을 사용하는 것이 정말 아름다운 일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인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큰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능력을 나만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족, 우리의 지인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그것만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연약한 자들, 누구도 기억하지 못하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중보기도가 참으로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가족뿐만 아니라 믿음의 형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그뿐 아니라 이 땅에 아무도 자기를 기억해 줄 수 없고 또한 그들을 위해 기도해 줄 사람이 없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도의 특권을 가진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의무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누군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분들의 기도의 응답으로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그 응답으로 오늘도 살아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가족과 믿음의 형제와 이 땅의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차례입니다.
특별히 아무도 자기를 기억해 줄 사람들, 아무도 기도해 줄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도의 능력을 믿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 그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그 기도의 특권으로 연약한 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아무도 자기를 기억해 줄 수 없고 또한 그들을 위해 기도해 줄 사람이 없는 자를, 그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보호하시며 주의 도우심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께 드리는 중보 기도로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능력을 새롭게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